저희들을 거룩한 주의 전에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을 열어 찬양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심령을 옥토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30배, 60배, 100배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켈리 델리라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미국에는 별로 없는데 유럽에는 많습니다. 그리고 남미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 켈리 델리라는 프랜차이즈의 주인이 한국 분이시더라고요. 52세 여자분이신데 이분이 원래 한국에 시골에서 학교도 잘 나오지 못하셔서 가난한 집에서 그래서 이분이 16살에 서울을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 검정고시에서 고등학교를 간신히 졸업했어요. 그런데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열심히 공부해서 일본을 거쳐서 프랑스까지 유학을 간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을 공부를 했는데 이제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가난한 집에서 공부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늦은 나이에 공부해가지고 말이죠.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이렇게 대학까지 갔으니까 그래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해서 이 광고 회사를 만들었는데 너무 잘 되다가 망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10억이 빚이 남고 부도가 난 거예요. 남의 나라 가서 회사를 차렸는데 망한 겁니다. 여러분, 40살에 10억이라는 빚이 있고 나는 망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두 가지 선택의 길밖에 없어요. 이 새로운 길을 열어가든지 아니면 거기서 멈추든지. 그런데 이분이 이제 용기를 내서 뭘 잘하면 좋을까 생각해 보니까 도시락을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도시락 장사를 시작하다가 델리를 만들었는데 이게 너무 잘 된 거예요. 이래가지고 사람들에게 팔았는데 이게 지금 1200개가 넘는다 그래요, 점포가. 그래서 영국에 그 신문이 있습니다. 잡지가 있는데 그 잡지가 Sunday Times라고 한 해에 한 번씩 영국 안에 있는 그 부자들 순서를 이렇게 한 번씩 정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분이 350등에 올라가 있어요. 그럼 영국에서 350번째 부자라는 얘기잖아요. 한국 여자가 남의 나라 가가지고.
자, 이분이 망했을 때 어떻게 그 망한 것을 바라보고 나갈 건가를 잘했다는 거예요. 다 이렇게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또 다 그런 분야에서 이렇게 특이하게 탤런트가 있는 건 아닌데, 우리 각자 각 사람들에게 자기 분야 나름대로의 삶의 특징이 있는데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겁니다. 항상 실패라는 건 있어요. 성공만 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이론으로는 있지만 현실 속엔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실패를 디딤돌을 삼아서 새로운 행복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나 하면은 실패가 그동안 쌓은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절망으로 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인생은 실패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이 해석학적인 능력이 결국 우리의 삶에 행복의 길을 열기도 하고 행복의 문을 닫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묶어가지고 이걸 한 해라고 만들기도 하고 한 달이라고 만들기도 하고 한 주로도 만들기도 하고 하루도 만들고, 하루가 24시간인데 그 한 시간도 쪼개서 보면은 60분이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시간을 우리가 계량을 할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시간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을 대할 때에 지나간 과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것에 대한 감사로 매듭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미래는 앞으로 열 것은 내 능력이나 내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부어주실 축복을 기대하는 시간으로 계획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지나가면 우리 성도들로서는 믿음 생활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세속이 가지고 있는 세속성이 우리의 생각과 삶을 끌어가게 돼 있어요. 세상이라는 것은 secular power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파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속의 힘에 끌려갈 것인지, 세속의 힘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중심이 먹고 사는 거예요. 먹고 살아야 됩니다. 어떤 인간든지 먹고 사는 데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먹고 살기만을 위해서 끌려가면 이게 세속성이라고 하고, 먹고 살지만은 먹고 사는 것을 충족하는 것이 아닌 조금 더 고상하고 조금 더 원대하고 조금 더 거룩한 뜻을 가지고 삶을 살려고 하면 이것이 거룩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과거를 어떻게 바라보고 미래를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14절까지 오늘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 한글 성경은요, 원래 성경이 오리지널은 헬라어로 되어 있어요. 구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영어로 번역이 됐고 이게 한국말로 번역이 되는 과정을 겪다 보니까 언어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나라 말은 이 표현이 뛰어난 그런 언어가 있고 어떤 언어는 의미가 뛰어난 언어가 있는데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우리한테 증거를 하다 보니까 좀 길어져서 의미가 어떨 때는 잘 캐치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내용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과거의 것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실 미래의 것은 소망하라는 거예요. 과거의 것은 잊어버리고 과거가 발목을 잡지 못하게 하고 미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쓸 때는 로마 감옥에서 썼어요. 로마 감옥에 죄인으로 붙잡혀 있을 때 썼습니다. 그러면 날마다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 있었을 겁니다. 언제 끌려가서 죽을지 몰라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내가 두려워서 어떻게 할 줄 모른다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소망의 메시지가 넘칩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쁘다는 거예요. 몸이 지금 잡혀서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사람에게 무슨 소망이 있고 무슨 기쁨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를 풀어주면 더 열심히 복음 전하고 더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고 더 열심히 교회를 세우고 더 열심히 예배드려야 되겠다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미래를 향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실 그 부름의 상과 푯대를 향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의 서신은, 옥중서신은 쓰여져 있는 이 내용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이 옥에 갇혀 있는 사람인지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옥 바깥에 있는 사람을 위로합니다. 옥 안에 있는 사람은 평안을 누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은혜를 주시니까 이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마음속에 감동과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어요. 이 사람의 이 사도의 고백이 뭐냐면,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로 부름받았는데 이것을 중단하면 우리는 믿음이 죽는 거고, 이 일을 계속해서 나가게 되면 우리 믿음도 살고 우리 인생도 축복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기 전에는 교회를 굉장히 핍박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따라다니면서 옥에 가뒀던 사람이고 괴롭힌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핍박했다는 것을 깨닫고 크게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평생을 다해 헌신했어요. 그로 인해서 수많은 교회들이 유럽에 세워지고 아시아에 세워졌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를 따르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서신서 어디에도 그걸 자랑하는 대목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자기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뤘다고 생각하지, 내 제자가 이렇게 많아졌다, 내가 이렇게 많은 교회와 이런 큰 일을 이루었다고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을 잃지 않았고 항상 감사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새해를 맞아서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시고 더욱 감사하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수많은 실패와 조롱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원망과 후회와 또 절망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안타까운 인생이 뭔가 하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을 가지고 고민하는 거예요. 돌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다 지나가 버렸어요. 근데 그것이 안타깝다, 그것이 괴롭다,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괴롭다고 하는 것처럼 힘든 일이 없어요. 여러분, 과거의 실패와 원망과 상처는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 내버리시고 흘려보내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는 사도 바울이 처음 복음 전하러 갈 때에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줬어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옥에 갇히고 누명을 쓰고 매맞고 고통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자기를 누명 씌운 사람들이나 또 자기에게 은혜를 갚지 않은 사람이나 자기를 이유 없이 매질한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마귀가 역사해서 이렇게 내가 고난을 받는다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도리어 주의 일에 쓰임받은 것을 감사하고 찬송을 불렀더니 하나님이 지진을 보내서 옥이 열리고 그 옥을 지키고 있었던 최고 책임자인 간수장이 세례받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최초의 교인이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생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원망과 후회는 아무것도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항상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누군가 얘기하고 있는데 얘기만 하면 힘든 얘기, 어려운 얘기, 화난 얘기, 고통스러운 얘기를 하면 힘들잖아요.
그런데 항상 기쁜 얘기, 또 앞으로 일어날 소망에 대한 얘기를 하면 사람이 자꾸 만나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친구를 많이 얻고 싶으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똑같아요. 동기도 똑같고 고통도 똑같고 필요도 똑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소화를 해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행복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노인과 청년의 차이가 뭘까? 노인과 청년의 차이가 뭘까? 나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나이는 100세여도 청년일 수 있고요. 나이가 10살인데도 노인일 수 있어요. 그 차이가 뭐냐면 노인은 과거에 대한 얘기만 한대요. 내가 왕년에, 내가 과거에는. 그런데 노인이 과거에 성공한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실패한 얘기, 과거에 억울한 얘기를 많이 하면 이건 노인이 된 거예요. 과거 얘기만 해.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았고 과거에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성공했고 과거 얘기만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은 노인이 돼버린 거예요. 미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의 생각은 온통 과거에 붙잡혀 있기 때문에 한 발자국도 앞으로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청년은 뭐냐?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어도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 얼마나 사실 건데요? 내가 얼마나 살 건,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고 싶다. 내가 뭘 좀 더 하고 싶다. 내가 어떤 것을 가고 싶다. 이렇게 자꾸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은 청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여러분 믿음으로 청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이 끝난 뒤에 제일 먼저 사인한 게 뭐냐면 사면령이었어요. 남북전쟁은 이 무기가 굉장히 발달할 때 벌어져서 아주 굉장히 치명적인 무기를 가지고 싸웠다고 그래요. 그동안 무기는 이렇게 총 하나 쏘고 나면 이렇게 기름으로 쑤셔가지고 거기다 총알 하나 집어넣고 빵 쏘고 다시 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싸웠는데 그때부터는 막 계속 쉬지 않고 연발로 쏘는 총, 그 총알도 얼마나 무서운 총알인지 한 번만 스쳐만 가도 막 설사하는 이런 치명적인 무기로 싸웠기 때문에 30만 명이 넘는 미국 사람들이 남북전쟁 때 죽었습니다. 얼마나 잔인한 전쟁입니까? 용서가 됩니까? 근데 링컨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제일 먼저 남북은 대통령부터 사면했어요. 모든 사람들 다 사면하고 다 합치자는 거예요. 이걸 또 싫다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싸워서 이긴 북군인데 저 남북군을 용서할 수 없다 이거. 그런데 용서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총에 맞아서 링컨 대통령이 죽습니다. 근데 그걸 이었던 부통령이 그 링컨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서 사면을 강행해요.
그 대통령이, 부통령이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전임 대통령이 서거하셨으니까. 그런데 그 뜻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면령을 내려서 지금 미국이 하나의 나라로 강대국이 된 거예요. 그때 계속 보복했잖아요. 계속 차별했잖아요. 이 나라가 두 개가 됐을 겁니다. 지금도 강대국이 아니라 내전만 하고 있는 나라가 됐을 거예요. 그런데 과거를 성경 말씀대로, 링컨이 어떤 사람입니까? 공부 하나도 안 한 사람인데 저 켄터키 시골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어머니가 성경책 하나 배워서 나중에 스스로 공부해서 대통령까지 간 사람인데 성경 말씀대로 살잖아요. 그래서 강한 나라를 만들어 놨어요. 독일은 동서독으로 나뉘어서 50년 동안 싸웠습니다. 그런데 통일이 된 이후에 다 풀어줬어요. 심지어는 동독 출신이 수상이 되잖아요. 메르켈이라는 사람은요, 동독 출신입니다. 서독 출신이 아니에요. 동독 출신의 목사의 딸이었더라고요. 공산주의 치하에서 산 사람이에요. 그래서 공산주의 폐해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통일 독일의 총리를 16년 했잖아요. 지금 유럽은, 영국은 조금 삐져가지고 조금 이렇게 약해지고 있고, 오히려 전쟁에서 진 독일이 지금 중심이 돼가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과거를 잘 잃어버린 민족은 성공하다는 거예요. 근데 과거를 자꾸 붙잡고 문제를 삼고 그걸 이유로 미래를 설계하다 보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자꾸 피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갈 수 있는 길이 자꾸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적대감은 빨리 내버리고 하나님이 주실 새로운 축복을 구하는 자가 축복받고 승리합니다. 어느 민족이나 어느 가정이나 어느 개인이나 이 원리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랍 국가들이 왜 지금도 지리멸렬하고 있습니까? 종교적으로 갈라져가지고 용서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테러하고 좀 모아놓아서 될 것 같으면 또 갈라지고, 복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복음은 나뉘는 것이 아니라 모으는 것입니다. 복음은 과거를 자꾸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자꾸 떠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현재를 감사하는 것, 미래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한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과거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일이 없도록 다 물려보내고 하나님 주실 소망 가운데서 새로운 관계, 새로운 소망, 새로운 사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의 상처나 또 마음의 원망도 버려야 되고 또 과거에 받았던 박수나 칭찬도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
앞으로 받을 박수와 앞으로 받을 칭찬과 앞으로 받을 은혜를 사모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많이 비울 수 있어야 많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채워져 있으면 아무것도 더 넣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2절로 24절에 말씀하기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습니다. 옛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과거의 상처에 막 매달리는 사람이 옛사람이고요. 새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조종하냐면 마귀는 몸이 없어요. 우리는 몸도 있고 혼도 있고 영도 있지만 마귀는 이 영적으로는 굉장한 힘을 가질 수 있지만 몸이 없기 때문에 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가 쓰는 방법은 우리의 마음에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씨름을 합니다. 이걸 가지고 현재 일을 다 엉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왜 성령 충만을 자꾸 사모해야 되느냐면 성령이 충만하면 과거의 상처와 원망과 분노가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새로운 더욱 큰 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잃어버린 과거의 것들이 원망스럽지 않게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의 교회였는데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핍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살 수가 없어서 피난 보따리를 싸고 안디옥이라는 곳으로 이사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이사간 그리스도인들이 열심히 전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큰 교회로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그들은 자기를 핍박한 사람들을 원망하거나 다투거나 싸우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와 허비하는 것은 마귀만 좋아하는 일이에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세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성도이고 믿음입니다. 시편 98편 1절에 말씀하기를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귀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너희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그랬습니다. 성도는 항상 새 노래를, new song을 항상 찬송해야 됩니다. 새로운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새로운 은혜를 고백하는 거예요. 새로운 소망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인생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믿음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해 묵은 모든 아픔과 기억들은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게 주실 새로운 은혜를 바라보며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풍요의 주인공이 됩니다. 기쁨의 주인공이 되고 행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요나는 앗수르가 원수의 나라였어요. 자기네 나라를 멸망시킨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하니까 순종 안 했어요. 화가 나서 다시스로 도망갔는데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넣어놓고 꺼낼 때 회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원수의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 원수의 나라 백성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회개하고 과거를 떨쳐버리니까 하나님이 원수의 백성들조차도 구원하신 거예요. 요나도 구원받고 또 요나가 전한 복음을 듣고 원수의 민족들이 회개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연약함을 바꾸셔서 위대함으로 바꾸시고 강건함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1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거예요. 악을 이기는 방법은 악으로 악을 치면 악이 이기는 거고요. 악을 선으로 바꾸면 선이 이기는 것입니다. 선한 방법, 선한 의지, 선한 방향으로 설 때 우리는 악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사업을 하다가 병이 났는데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몸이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의사가 선생님, 내가 아무리 이래저래 진단해봐도 선생님은 좀 스트레스가 병을 좀 키우는 중이에요. 아무리 약을 쓰고 아무리 치료해도 안 됩니다. 이건 빨리 마음속에 있는 스트레스를 버리지 않으시면 선생님 굉장히 건강에 치명적인 위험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근데 이분이 이 사업이 넘어지면서 이 엉망이 돼버린 이 관계 속에서 어떻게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제 의사가 죽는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심각한 거예요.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 이제 교회를 나가서 신앙생활을 이제 열심히 하게 됐는데, 교회 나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사역을 하고 또 새로운 일로 열심히 수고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점점 벗어나는 거예요. 자기를 마음을 꽉 붙잡고 있던 과거의 실패들이 하나씩 하나씩 떠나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주의 일을 하는 기쁨 속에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건강도 회복하고 인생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믿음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말씀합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돌보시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항상 주님 앞에 감사하고 순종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